호돌이 썰툰.
롯데백화점 식품 코너에 놀러간 날이었어. 시식대처럼 보이는 곳에 떡볶이가 올려져 있길래 재빠른 걸음으로 달려가 이쑤시개가 꼽혀있던 떡볶이를 입에 넣고 냠냠쩝쩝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모녀가 놀랐다는 듯 엄청 기분 나쁜 표정으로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. 나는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왜 눈빛으로 시비지? 싶어서 계속 시식용 떡볶이를 먹으며 똑같이 쳐다봤는데 그 모녀가 날 보며 말하길, 그거 시식 아니에요. 저희가 산 건데. 으, 죄송합니다. 그 후로 다신 그 백화점 못 갔다. 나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유튜버가 꿈이었어서 맨날 집에 혼자 있을 때마다 핸드폰 켜놓고 방송하는 척, 안녕하세요, 퓨리입니다. 여긴 제 침실인데요. 오늘은 제 보물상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이러면서 놀았었거든? 나름 컨셉도 있었어. 허당끼 있고 순수한 신입 브이로거. 가끔은 없는 시청자도 만들어내면서, 아, 미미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네? 리액션이요? 아, 부끄러운데. 이러고 있었는데 밖에서 자꾸 끄끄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이게 뭔 소린지 싶어서 밖으로 나가보니까 오빠가 핸드폰으로 나 혼자 저러고 노는 걸 찍고 있었더라고. 그 후로 며칠간 친오빠가, 아, 퓨리님 오늘은 리액션 해주시나요? 오천 원 후원 들어갑니다. 이러면서 놀리는데 친오빠 진짜 죽어버려. 교실에서 한번 거하게 트름한 적이 있어. 그런데 그때 때마침 딴반 남자애가 반으로 들어왔는데 하는 말이, 아, 고기 냄새나. 점심인가? 내 트름 냄새가? 수업 시간에 귀가 너무 간지러워서 볼펜으로 귀를 판 적이 있었어. 근데 그러다가 귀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귀 염증 상태 좀 제대로 보시겠답시고 귓밥을 파주셨단 말이야. 그런데 볼펜이 물들었던 건지 나오는 귓밥마다 초록색, 파란색, 분홍색, 검정색. 세상에나 내 살다 살다 이렇게 다양한 귓밥은 처음 보는구만. 의사쌤은 계속 귓밥 파주면서 감탄사 남발하시지. 옆에 있던 간호사들은 웃음 참고 있지. 그 뒤로는 창피해서 귓구멍에 절대 볼펜 안 집어넣어.